안녕하세요, 지마입니다. 캐나다로 이주할 때 가장 많이 들은 말은 괜찮겠어? 였습니다. 한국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안정적인 삶을 포기하고 이민을 결정한 것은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어려운 결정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어요. 하지만 결정했다면 다음은 준비물입니다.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정말 여기 와서 느낀 건데 미리 준비해서 참 다행이다 싶었던 것은 영어 점수입니다. 영어가 아니라 영어 점수라는 점을 강조할게요. 영어 점수가 없는 상태로 캐나다 이민을 왔다고 가정해 볼게요. 영어 점수가 없으니까 영어 수업을 들어야겠죠? 그러면 초보반으로 들어가서 중급 과정, 고급 과정을 모두 들어야 됩니다. 각 과정마다 비용이 꽤 상당합니다. 영어 수업비로 내야겠죠? 게다가 학생 신분일 때는 경제활동을 할 수 없어요. 영어 점수가 없으면 경제활동을 할 수 없는 학생 신분이 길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뜻은 월세하고 생활비가 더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학생 신분이 끝나고 취업 비자를 신청할 때는 공인 영어 성적을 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캐나다는 IELTS 성적표가 대표적이거든요. 캐나다에서 IELTS 시험을 본 친구의 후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speaking 레벨 기준이 깐깐하다고 합니다. 본국에서는 speaking이 6.5 나왔다고 했는데 캐나다에서는 5.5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IELTS 시험 보러 다시 본국에 갔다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 한인들도 있다고 저도 들었거든요. 그럼 반대로 이번에는 영어 점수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영어 수업 없이 바로 본과 입학할 수 있겠네요? 그럼 최소 2학기 영어 수업 비용이 빠지게 됩니다. 그럼 약 8개월비 생활비를 아낄 수 있어요. 한 달에 200만 원을 생활비로 쓴다면 약 1,600만 원 아낄 수 있다는 소리예요. 꽤 크죠? 간혹 유학원 측에서 영어 성적이 없어도 괜찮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요, 본과 과정에 입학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뜻은 본과 과정에 입학하기 전에 영어 기초 수업을 몇 학기 듣고 그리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본과 과정에 입학할 수 있다라는 그 뜻이거든요.
I will never look at those things again. I knew it was a ton of work. I got asked to help this year.
게다가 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여기 캐나다 와서 살다 보면은 그리고 살면서 영어 공부하다 보면은 영어 성적이 늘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건 생활 영어하고 시험용 영어 공부는 진짜 별개예요. 서로 달라요. 아예 다른 거예요. 게다가 여기 캐나다 현지 영어 수업은 IELTS 시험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학교 커리큘럼도 강사마다 다르고 또 기본적으로 IELTS와는 전혀 연관이 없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꼭 IELTS나 캐나다 정부가 받아주는 그런 공인 영어 점수를 준비하고 오도록 하세요. 그 성적표를 보고 비행기표 사도 늦지 않습니다. 이민 결심하고 진행하다 보면 영어가 후순위로 밀리긴 합니다. 그런데 여기 와보니까 결코 아니네요. 꼭 영어 성적을 만들고 오도록 하세요. 다음에는 생활비에 대해서, 그리고 초기 정착 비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